도로 경찰 자리를 놔두래요.
안녕하세요.
아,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정하 변호사입니다. 오늘 12월 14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이곳 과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사에서 연수구 을 선거무용 소송 사건의
경찰분 때문에 초점이 안 맞습니다. 아이고, 타이미케이님 감사합니다. 와, 이런 누추한
아이고, 보이지도 않네.
재검표 및 서버 등 감정을 위한 검증 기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채널에도 이렇게
문제는 선관위는 피고 당사자의 입장임에도 대법원과 보조를 맞추어 사전투표용지 발급기, 전자개표기, 개수기 등 검증 대상 장비를 이 사건 선거 지역인 인천 연수구 을 선거에 실제 사용된 장비가 아니라 전혀 관련 없는 구리시 선관위 투개표 장비로 검증을 진행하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활동 밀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희님 어서오세요. 아, 카메라가 방송하니까 초점을 초점이 잘 안 맞아요. 뒤에 카메라가 얼어놓.
선거무용 소송은 진실한 표가 진실하게 개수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한 소송입니다. 따라서 소송 대리인단은 진정한 주권자가 선거인으로 등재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선거인 명부를 요구했고, 당연히 그 선거인 명부는 증거로서 효력이 있는 진실하고 무결한 선거인 명부여야만 합니다. 이에 저희 연수구을 소송 대리인단은 진실되게 개수되고 결과에 산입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장비의 진실성을 확인할 것을 요구하였으나 피고는 놀랍게도 구리시 장비 이외에는 모든 다른
여기는 어디 채널이십니까?
주의 길 채널이라고.
장비에서는 프로그램을 삭제하여
예?
주의 길 채널이라고요.
아, 주의길 채널.
군포 물류창고에 보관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전 팬데토팬입니다. 팬데토팬.
아,
예.
그 증거를 인멸하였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였습니다.
<laughs> 팬데 또팬.
아,
그리고 구리시 장비만이 운용 가능하니 그것으로 시연을 하고
아, 예, 감사합니다. 내가 명함 갖고 다녀야 되는데 땀 너무 아파가지고.
네.
구리시의 것으로 감정을 하자고까지 말을 하였습니다.
네, 짱준미르님 안녕하세요. 여긴 과천입니다.
선관위가 여태껏 연수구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을 소송은 연수구 을
팬.
팬데 또팬.
선거구에 관한 것으로 한정하여야 하므로
아,
네.
연수구 갑, 연수구 을 선거구가 합쳐진 비례대표 표조차 같이 개표할 수 없다고 주장해왔던 것과 모순된 태도입니다. 어찌 이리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만 일을 진행한단 말입니까? 구리시 선관위의 선거 장비가 적시에 증거 보존되고
이렇게 일방적인
네?
임의적인 접근이 엄격히 차단되었다면
서버 검증이 어디 있어,
그러게
참고
이거.
말이에요.
자료적인 의미라도 있을 것입니다.
아, 서버가 아니지.
그러나 실상 구리시의 경우 전혀 증거
투표기.
얘들이 지금 미국에서 밝혀지니까 지금 몸이 달았어.
보존되지 못하고 선관위 관계자의 임의적인 출입이
어?
그래. 아.
지난 4월 선거 이후 6개월 이상 지속되었으며 검증 기일 발표 이후 더욱
부정선거 100%야, 100%.
완전히 중공의 손발이 돼가지고 꼼짝을 못하네.
잦은 야근이 관찰된 바 있습니다. 게다가 피고 선관위원장은 군포시에 보관하고 있는 수천 대의 전자개표기를 제외하고 굳이 전자개표기마저
맞습니다.
아,
구리시 것을 이용해야 하는 이유에 관해서는 침묵하고 투표용지 발급기에 연결했던 노트북을 이미 반환했으므로 전자개표기를 포함한 선거에
뒤로 돌아서라 그러면 뒤로 돌아서고
그러게 말입니다.
사용했던 장비는 모두 구리시
완전 로봇이에요, 로봇. <laughs>
네.
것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한 바 있고 이에 대법원은 동조하고 있습니다.
아, 로봇이 우리
더 큰 문제는 구리시 선관위 장비만 검증 대상이 되니 12월 10일 반출 강행 시 원고 측 입회는 알아서 하라는 피고 선관위의 고압적인 통보와 이를 방관하는 대법원의 원고 소송 대리인들은 입회 거부와 함께 서면으로 강력한 이의를 제기한 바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을 지켜줄 수가 없지.
저희 소송 대리인단은 검증 당일 비공개로 전문가 참여를 2인으로 제한한 채 1시간 서버 검증, 1시간 각종 전산 장비 및 QR코드 감정인 신문이라는 졸속 검증 계획에 항의하면서 검증기일 공개와 촬영, 전문가 다수의 참여, 변호인단 전체의 참여, 시간 비제한 검증 속행 계획으로 전환할 것을 서면으로 촉구한 바도 있으나 대법원에 응답하지 않고 오늘 14일 검증 기일날이 되었습니다.
아, 이곳은 바람이 엄청 와, 바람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미국과 달리 신속하게 조사하지 못한 원천적인 흠결이 있는 만큼 우리 대법원은 이제라도 더욱 철저한 증거조사를 실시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대법원은 원고 소송 대리인단의 정당한 요구와 같이 연수구 을 또는 무작위로 선정된 선거전산 장비에 대해 공개적이고 충분한 시간의 검증과 전면적이고 중립적인 감정, 그리고 실제 투표 여부 샘플 대조조사 요구를 즉각 수용하고 실시하여야 합니다. 원고가 소송을 제기했을 때부터 주장했던 중립적이면서 선거 부정을 감시한 적이 있는 전문가적인 국제기구에 의한 감정 제안에 즉각 피고가 응하였다면 이미 모든 감정 절차는 종료하고도 남았을 것인데 중앙선관위가 5월경 대외적으로 원고에게 모든 자료를 제공하고 모든 절차에 협력하겠다고 말한 바는 전혀 반대로 피고는 충분한 증거도 없이 원고의 제안을 거절하는 데만 힘을 쓰고 있고 아무런 자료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와 같이 현직 부장판사가 겸직하는 피고 지역선관위원장과 현직 대법관이 겸직하는 중앙선관위원장을 신경 쓰며 대법원이 피고 선관위의 뜻에 종속되는 듯한 모습을 계속 보인다면 이는 이번 선거의 부정을 이미 용인한 것이나 다름없고 피고의 전횡에 동조하고 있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법원은 제 식구 감싸기가 아닌 법과 원칙에 따라 재판을 해야 하는 기관임을 잊지 말아야 하며 부디 오늘 검증 기일에서 전향적인 태도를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마십시오.
12월 14일 검증 기일에서 선관위가 준비해온 장비만 검증하자는 것은 지난 5월 일방적인 10월 시온의 쇼의 반복이 될 뿐이다.
맞습니다.
선관위와 법원은 눈가림식 요식행위 검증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전면적이고 중립적인 서버 국제감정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따뜻하게 핫팩, 여기 핫팩 있으니까 핫팩.